안녕하세요. 네, 강탱입니다. 오늘은 상대는 어장 친 적도 없다라는 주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. 제가 천천히 댓글들을 살펴보면 이런 질문들이 간혹 있어요. 이상하게 자기는 어장을 자주 당하는 편인 것 같은데 이런 걸 빨리 구분하는 방법은 뭐가 없을까요? 라는 질문요. 그래서 대답을 해보려고 합니다. 본론으로 바로 들어갈게요. 저기서 제가 포인트라고 느끼는 부분은 어장을 자주 당한다는 거였어요. 이건 아마 상대방의 문제일 확률보다는, 물론 100% 정확하진 않겠지만 질문자님 본인의 문제일 확률이 지극히 높다고 생각합니다. 예를 들면 뭐 이런 거죠. 어장을 치는 사람들의 입장도 한번 이해를 해보셔야 해요. 두 가지가 있어요. 하나는 매몰차게 거절을 못하는 거죠. 인간이 원래 약간 그런 겁니다. 정말 칼같이 끊어내고 매몰차게 거절을 잘하는 사람들도 물론 있겠지만 아닌 사람이 훨씬 많아요. 그래서 상대방 기분을 배려해서 좀 돌려 말하거나 아니면 매몰차게 쳐내지 못하고 그냥 답장을 조금 줄이는 형식으로 대답한다거나 뭐 이런 게 많죠. 그리고 두 번째는 이것도 원래 인간이 그런 건데 저는 완벽하게 솔직한 사람은 없다고 생각합니다. 어장은 그런 것도 내포하고 있죠. 들키지 않는다고 어느 정도 생각하기 때문에 어장을 자유롭게 치는 거예요. 그 사람이 어장 친다고 해서 내가 그 사람의 어장 치는 대상이나 메시지 내용 같은 것을 알 수 없잖아요. 그러니까 그냥 그렇게 하는 겁니다. 상대방이 알 수 없으니까. 근데 문제는 첫 번째나 두 번째나 저런 사람들이 매력이 꽤 많은 경우가 많아요. 그러니까 저 사람들은 어장을 굳이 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어장으로 기어 들어오는 사람이 많은 거죠. 그래서 질문자님이 자주 그런 일을 당한다고 하셔서 여기 포인트를 잡는 겁니다. 아마 본인이 직접 굴러 들어가는 것일 거예요. 상대는 어장을 친 적도 없는 경우가 아마 많을 겁니다. 그리고 살짝이라도 눈치를 줬을 거예요. 근데 본인이 좋아서 그 사람 매력 때문에 계속해서 을이 되는 입장을 자처하고 호구 포지션에 가는 거죠. 이 부분을 진짜 잘 생각해봐야 해요. 나는 어장을 당하고 있다고 느꼈다 해서 상대가 꼭 나쁜 입장에 있다고 볼 수 없어요. 그 상대는 그냥 매몰차게 거절을 못했을 뿐입니다. 그런 건 눈치로 알아채셔야 하는 거예요. 상대가 나한테 확답이나 딱 잘라서 얘기 안 해줬다고 나쁘다고 생각하면 안 되고요. 왜냐면 진짜 이런 일이 비일비재하기 때문이에요. 그럼 그때마다 에이씨 또 어장당했네 이러면서 본인만 상처받을 거예요. 이건 별로 좋은 방법 같지 않죠. 상처를 최소화할 수 있어야 됩니다. 그러려면 꼭 알아야 돼요. 어장치는 사람들의 입장을요. 그리고 특히 그 사람이 매력이 많다면 뭐 비주얼적인 게 내 이상형이라거나 여러 가지가 있겠죠. 그런 상황에서는 상대가 적극적으로 어장을 친다기보다는 본인이 직접 굴러 들어가는 경우가 훨씬 많다고 봅니다, 저는. 왜냐면 뭔가에 탁하고 꽂힐 때 사람은 절대 이성적이지 않거든요. 아마 감정과 감성이 한참 앞서 있을 거예요. 실제로 매력을 느꼈고 내가 그 사람에게 시선이 자꾸 고정되고 방향이 글로 가는 거니까요. 그러니까 내가 어장을 자주 당한다고 느끼시면 본인이 스스로 자발적으로 체크를 한번 해보세요. 내가 그 어장 안으로 직접 들어가서 스스로 갇히는 게 아닌지.
깊이 다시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. 확실한 건 아니지만 혹여나 이게 맞다면 제가 말해드린 상대 입장도 충분히 생각하고 이해해서 내 상처를 최소화하시고 감정 정리를 좀 잘하시길 바랍니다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